다음 소식으로 K리그 소식을 좀 다뤄볼까 해요. 이번 K리그 정말 경기마다 재밌는 것 같아요.
음.
네, 재미가 <laughs> 없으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네. 자, 일단 첫 번째 경기로 이제 6연승을 달리고 있던 울산이 대전에게 1대2로 패배를 하면서, 근데 대전 홈 경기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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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대1로 <laughs> 울산이 대전에게 2대1로 패배를 하면서 7연승이 깨지게 됩니다.
음.
그래서 혹시 이 경기 지켜보신 분 계신가요?
저 봤습니다.
네. 어떻게 경기 내용이 좀 어떠셨나요?
경기가 너무 재밌었어요.
아, 진짜 재밌었어요.
진짜, 그러니까 쉴 틈이 없이 공격하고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응. 아, 대전 홈팬들은 진짜 재밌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 울산도 경기를 재밌게 하는데 대전이 요즘 상승세가 무서워요.
네. 아,
음.
그래서 이민성 감독이 좀 이게 기를 쓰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좀 눈에 들어온 선수가 있었나요?
저는 루빅손이 갖고 싶습니다.
아,
<laughs> 지금 5골로 K리그 득점왕을 하고 있어요.
갖고 싶다, 루빅손. 아,
그래서 울산현대는 이제 비록 1패를 했지만 좀 여유로운 상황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음,
많이 <laughs> 여유롭죠.
예. 이제 우리 전북이나 수원 삼성에 비하면 좀 많이 행복한 그게 아닌가.
의문의 1패.
예. 수원에프씨와 전북현대.
음.
수원에프씨가 전북현대를 1대0으로 이겼어요. 이거 전북의 암흑기가 언제까지 지속이 될까요?
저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김상식, 네, 아웃.
경. 네. 상식 아웃.
한 골이 취소된 거죠.
한 골, 아, 맞아요. 원래는 2대 0이었는데 한 골이 취소된 거였거든요.
네.
그 한 골이, 아, 누가 봐도 핸드볼 파울이었는데 신세계 선수가
네.
음,
너무 뻔뻔하게 <laughs> 당연하다는 듯이 골 세레머니를 하고 판정 이후에는 멋쩍은 웃음으로 넘어갔어가지고 1대 0으로 끝났는데
그쵸. 송민규 선수의 어떤 패스 실패로 인해서,
네, 이제 약속되지 않은 플레이를 한 것 같고 송민규 선수의 실패, 아니, 실수도 있었지만 김건웅을 풀백으로 쓴 것부터가 살짝 이제 김건웅 선수는 원래 풀백이 아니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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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 명장병도 아니고 이게
그렇죠. 그렇게 쓸 거면 <laughs> 그렇죠.
선수는 원래 포지션에다가 써야 이게 퍼거슨 정도나 돼야 이게 스위칭
그래서
음,
이런 게 먹히는 거지. <laughs> 약간 좀, 예, 좀 의문이 가는 포지션이 아니었나.
네. 김건웅 선수를 풀백으로 쓰면서 이제 라스 선수가 슈팅할 기회를 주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제 못 해봤으니까 그 거리를 계속 두면서 수비를 하다 보니까 슈팅의 기회가 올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라스 선수.
네. 그렇죠. 근데 좀 마음이 아픈 게 라스도 이용도 전북에서 뛰었던 선수들이라 좀 그런 선수들이 활약을 할수록 좀 마음이 아파와요.
그쵸. 전부 네. 무릴로도 네.
또 특히 이용 선수 인터뷰가 좀
좀 인상 많이 깊었는데 전북을 떠난 거에 대해서 되게 속상하듯이 말을 했고 자기가 제일 사랑하는 팀이고 제일 좋아하는 팀이어서 오늘 경기에 비록 전북을 상대로 경기를 해서 저희가 이겼지만 좀 마음이 아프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했거든요.
네, 어떻게 말하던가요? 네, 이용 완전 날라다녀요 지금.
진짜 완전 잘해요.
네, 이 선수를 왜 전북에 내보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잘해가지고 아쉽습니다.
그쵸. 저도 속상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타 어떤 인터뷰들을 보면은 전북은 정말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 감독을 교체할 생각, 아,
감독을 교체할 생각이 정말 없는 것 같아요. 예.
키워드 제발.
예. 제가 가끔 주어나 목적어를 좀 마음대로 빼먹기 때문에 정말 교체할 생각이 없는 게 교체하지 않아도 팬들이 그렇게까지 응원하지 않아도 구단 자체는 손실이 없다
잘 운영해.
음.
이런 마인드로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평이 많거든요. 그래서 마음 아파하는 팬들이 많은데 이게 프런트의 마음은 좀 따로 노는 게 아닌가.
신기할 정도로 감독 교체에 대한 얘기가 하나도 없어서
그니까요. 좀 있어줘야 되는 걸.
있어줘야 될 만도 한데 이제 아예 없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제 좀 아쉬운 행보를 보이고 있는 전북현대 프런트였고요. 수산불.
네.
네. 수원삼성 제주, 2대3으로 이제 스코어가 나왔는데, 근데 제가 수원삼성 스쿼드를 보면 나쁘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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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정말 나쁘지 않아.
네.
한 1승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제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문제는 감독이다.
<laughs> 여기도.
<laughs>
아니 그래도 여기는 감독 경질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와가지고.
분수령이 이제 슈퍼매치가 될 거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아마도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근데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슈퍼매치, 그러니까 새로운 감독이 바로 슈퍼매치를 맡게 되면 부담감이 있으니까 슈퍼매치 이후에 새로운 감독을 드리겠다라는 얘기로 들리는데 저는.
네.
근데 박건하 감독도 부임 후 첫 매치가 슈퍼매치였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그런 거는 하나의 변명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그럼 슈퍼매치가 지나더라도 경질 얘기가 또 안 나올 가능성이 있다.
만약에 슈퍼매치의 경기가 만약 이겼다.
네.
그러면 아 이제 이렇게 잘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경기를 안 할 수도 있는 거겠죠? 왜냐하면 지금 전혀 차기 감독에 대한 루머조차 들리고 있지 않기 때문에
네.
그냥 변명.
음,
야, 이게 되게 이게 얘기만 꺼내면 숙연해지는 팀들이 있어요. 이렇게 <laughs> 전북이나 수원 삼성이나.
팬들 사이에 매일 이제 약속이 10시, 약속이 2시,
<laughs>
<laughs> 기사가 떠야 된다 막 이러는데.
그죠. 보통 그 시간대에 기사가 뜨니까 약속해 두시.
예.
아무튼 수원 삼성이나 전북 현대나 좀 어떤 팀이 내 팀이 아니더라도 좀 안 좋게 흘러가는 거를 보고 있는 게 그렇게 기분이 좋진 않아요. 그래서 모든 팀이 이길 수는 없겠죠.
음.
근데 좀 행복하게 굴러갔으면 하는.
좀 안타까운 거는 이제 선수들이 어쨌든 골을 넣긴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항상 지는 경기에서 골을 넣다 보니까 세레머니를 할 그게 없는 거예요. 데뷔골 넣은 사람들도 이적해서 첫 골 넣은 사람들도 그냥 다시 경기하기 너무 바빠가지고 그게 좀 예, 마음이 아파요.
승리를.
그게 좀 아프네. 마음이.
그래도 수원 삼성은 뭐 응원 보이콧 이런 건 안 하지 않나요?
한 번 했어요. 한 번 했는데 사실 뭐
지금 전북은 지금 두 경기째 이어가고 있다고
그쵸.
아,
네.
보이콧을.
근데 오늘부터 이제 트럭 시위를 하거든요.
그래서
삼성 앞에서.
정말 열심히 사신다 다들.
여기는 <laughs> 넘사예요.
네. 혹시 오늘 퇴근하고 가시는 건 아니에요?
아, 전 아니지만 <laughs> 아무튼 트럭이 가 있어요, 지금.
<laughs>
네.
아무튼 이 분위기를 빨리 반등했으면 좋겠습니다. 전북 현대와 수원 삼성. 또 이제 경기를 보니까 좀 희망이 없긴 해요. 약간. 아무튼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무튼.
네. 다음 경기로 저희 대구 광주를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음.
아,
봤는데요. 와, 너무 재밌었어요, 이게.
저도 하이라이트만 봤는데 하이라이트조차도 재밌어가지고.
네. 특히 이정효 감독이 이겼는데도 표정이 되게 안
음.
아,
좋더라고요.
그니까.
그니깐요.
승부욕이 엄청난 것 같아요. 이게 이긴 것 이상으로 완벽하게 압도하지 않았던 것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광주가 전반에는 진짜 완전 가둬놓고 팼거든요. 근데 후반에 이제 대구가 뒷심을 발휘를 하면서 3대3까지 따라갔어요.
따라왔어.
그때 이제 고재현의 활약이 좀 엄청났다.
음.
진짜 신의 한 수였다.
너무 잘해. 음.
고재현 선수가 한 방이 있고 또 이제 적재적소에
음,
음.
뛰어주는 게 있어서, 그리고 확실히 세징야가 나오니까 좀 볼 전개 자체가 좀 많이 달라지더라.
그쵸.
에드가는 좀 예전 같진 않았고. <laughs> 그래서 3대3까지 난타전을 하다가 막판에 골을 먹히면서 대구가 아쉽게 홈에서 승리를 가져가지 못하게 됐는데요.
음.
또 이 경기는 저만 봤나요 혹시?
아, 저는 중간중간 봤어요.
음,
어, 중간중간 보면서 또 넣었어? 또 넣었어? 계속 이랬거든요.
그래서 광주가 확실히 좀 이 패스플레이나 압박이나 이런 것들이 이정효 감독 물건이다 이런
음. 진짜.
음.
생각이 들 정도로 수원을 와줬으면 하는 생각이 이제.
진짜로. 네, 네, 아주.
<laughs> 네.
근데 이종호 감독이 인터뷰한 것 중에 제가 진짜 인상 깊었던 게 뭐냐면 자기가 그만두게 돼도 딕 감독이 똥 치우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만들어 놓은 성적에 딕 감독이 부담을 갖거나 영향을 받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어,
그래서
그러면은 그만둘 가능성을 시사한 건.
아 그게 아니라 어쨌든 그 정도로 자기는 계속 이제 매치를 이어 나가겠다라는 말인데 그래서 너무 감동받은 <laughs> 인터뷰.
네. 되게 좀 근본이 있는, 왜 본인 팀도 아닌데 감동을 받으시죠?
<laughs> 그니까.
축구 팬으로서. 네.
네.
그리고 이정효 감독, 고재현 선수, 또 하나는 저 광주의 티모
아,
음.
선수가 첫 골에 이제 시발점이 됐던 이제 선수이기도 한데 약간 살짝 기성용의 모습을 봤어요, 저는.
어.
음,
센터백인데도 불구하고 킥도 좀 괜찮고 파이팅 넘치고 해서 매 경기를 제가 광주를 이렇게 집중해서 본 건 이번이 처음인데 티모 선수가 앞으로도 좀 좋은 활약을 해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원정 경기를 치렀던 FC 서울이 포항과 비겼어요.
음.
아,
1대1로.
그래서 역시 포항은 이게 뉴스나 언론에는 가장 적게 다뤄지고 있는 팀인데 순위는 높아요.
조용
지금 보면은 2위예요, 2위.
높아요. 2위.
어,
<laughs> 그래서 조용히 잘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은가.
맞아.
예. 또 이제 스틸야드에서는 아무리 상승세의 팀도 승리는 이게 쉽지 않다라는
음.
그쵸.
걸 보게 됐고, 다음 주가 이제 FC서울 홈인데, 예, 돌아온 경기 이때 영웅시대 팬들께서 직접 보러 가주신다고
돌아오는 경기? 네.
음.
볼 거라고 댓글도 되게 많이 달더라고요. 아무래도 접근성이 서울에서 하다 보니까 포항에서 보는 것보다는 그날을 기점으로 삼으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웅시대를 통해서 들어오신 팬들이 얼마나 더 그 효과를 이어가 주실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는 바이고, 계속해서 이 K리그 뉴비들이 들어와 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
혹시 이번 주말 지나면서 많은 팀들의 경기가 있었는데 이제 한 줄 평 이런 거 자신이 응원하는 팀이나 이제 어떤 분위기에 빗대어서 한번 해주신다면.
일단 눈물부터.
저희 셋 다 그렇게 좋은 팀들을 응원하고 있지는 않아요. 저희 일단 해축 이제 리버풀이랑 전북현대. 예.
네.
어쩌다 이런 팀들을 고르게 되셨는지. 아니, 수원 삼성이 뭐가 그렇게 좋으세요?
네? <laughs> 아니, 제가 좋아할 땐 잘했어요.
네. <laughs> 네.
네, 진입할 땐 고점이었는데.
네. 그렇구나.
<clears throat>
음.
그 영광의 순간을 다시 그리면서 계속 응원을 하고 계신.
네, 그죠. 노래 가사 중에 50번의 겨울이 지나도라는 노래 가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50번, 아직 몇 번 남았거든요.
50번이면은
한 36번 정도 남았어요.
<laughs> 아, 그렇구나.
네,
과연 50번의 겨울이 오기 전에 반등을 할 수 있을지.
네.
저도 사실 수원삼성 지금 마음으로 점점 응원을 하게 되고 있어서 <laughs> 옆자리셔가지고 계속 수원삼성 이제 수스라이팅 하고 계시는데, 저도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스며들고 있는. <laughs>
마음이 아파요. 잘 됐으면 좋겠고, 또 이제 제가 원래 응원하던 팀인 전북현대도 좀, 어떻게, 네.
전북현대. 저도 처음에 좋아했을 때 계속 1등 하던 팀이어가지고 <laughs> 저 원래 1등 팀만 좋아한다 하면서 다녔거든요.
네. <laughs>
근데 이제는 아무 말 못하고 가만히 있는데
그쵸. 사실 전북현대 서포팅 하면은 좀 이게 마음이 편했어요.
네, 진짜.
뭔가 굳이 걱정하지 않아도.
음.
네.
네, 막 마음 졸이면서 우승을 바라지도 않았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우승을 하려면 마음을 졸여야 되고 한 경기 한 경기 그러다가 이제 올해 이 사단이 났는데
네. 네. 이게 리그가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하위 팀들이 반등해서 또는 2부 팀들이 올라와서 막 엄청난 활약을 해주고 이런 게 리그의 다채로움을 주는 것 같아서 좋으면서도 원래 강호들이 조금
음,
음.
비틀비틀한 걸 보면서 좀 아쉬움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이번 주 강등권으로 떨어지지만 않게.
전북이 그런 <laughs>
아, 아, 그럴 리가 없어요. 왜냐하면 수원이 이번 주 이겨도 강등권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네, 그럴 <laughs> 네.
두 분 악수 한번 하세요. 네.
아, 네.
친하게 지내시고. 네.
서로 친하게 지내고 서로 응원해주고.
네, 저희 오늘 주말간 있었던 축구 이야기를 조금 다뤄봤는데요. 이제 저희 채널에 원래 축구를 좋아하시던 분들도 많이 들어오고 계시고, 특히 이제 영웅시대 통해서 또 FC 서울의 경기 통해서 이렇게 유입되시는 뉴비들도 많이 있는데, 저희가 앞으로도 더 다양한 인스타그램 통해서 뉴스도 전해드리고 이렇게 영상으로도 간간히 축구 소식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또 특히 지금 영국에 가 계신 원리님께서 직캠 영상을 계속 보내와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 직캠들이나 다른 영상들 기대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정회원 에피소드가 본격적으로 계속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정회원은 지금 올라간 영상 2기인데 앞으로 3기나 4기 등등 모집을 다 계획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채널 계속 봐주시면서 팔로우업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아무튼 그럼 저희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